안녕하십니까. 부동산 다이소TV의 김진철 소장입니다. 벌써 10월의 중순에 접어들었습니다. 시간은 금인데 너무나 빠르게 가는 것 같아서 정신을 못 차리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정신이 번쩍 들 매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핵심 팩트는 절대 위험 리스크 없는, 절대 흔들리지 않는 위치입니다. 향후 제2의 광교가 될 도시, 수원의 미래 랜드마크가 될 지역에 위치한 꼬마 빌딩입니다. 대단지 아파트를 좌우상하 약 3,000세대를 품고 있으며 초중고 역시 품고 있는 학세권입니다. 주거 인프라도 탄탄하며 파리바게뜨, 노브랜드, 홈플러스 등 크고 작은 메이저 브랜드 체인점을 품고 있는 상권입니다. 교통 호재로는 향후 광교 호매실 신분당선 연장, 도보 1분 거리에 버스 정거장, 그리고 호매실 IC, 서울 강남과의 접근성도 용이하죠. 그리고 수원발 KTX, 그리고 황금노선인 GTX-C, 이 모든 걸 누리며 혜택을 받으시고요. 또한 초특급 호재는 따로 있습니다. 수원 군공항 이전이 최대 이슈입니다. 군공항 이전 시 천지개벽할 지역이오니 미래를 보시고 투자한다 생각하시고, 어차피 내가 살아야 하는 집은 필요합니다. 살면서 월세도 받으시고 안정적으로 투자를 추천드립니다. 현금 1원도 안 나오는 비싼 아파트에 주무시지 마시고, 기왕이면 같은 돈이면 월세도 받고 미래 투자도 하고 월세 받아 여행도 좀 다니시고, 생각만 해도 너무 행복하지 않으세요? 넓은 땅에 내 건물 소유까지 누구나 원하는 로망이니 눈치 보지 마시고 하루라도 빨리 액션을 취하시길 바랍니다. 내 인생 남이 절대 살아주지 않습니다.
오늘의 가격은 내일이면 과거의 가격입니다. 꼭 명심하십시오. 본 매물의 장점을 다 말씀을 드리려면 구독자님들 지루하고 결론만 듣기를 원하시는 분도 계시니 이 정도로만 말씀을 드리고 본 매물의 주인공의 얼굴을 보러 가겠습니다. 가시죠.
매물지 현장입니다. 보는 바와 같이 상권들이 빼곡히 들어서 있으며 유동인구도 풍부한 거리입니다. 생활 필수 업종들과 불황에 강한 임차 구성과 공실률은 제로이며 탄탄한 배후 수요도 풍부하여 안정적으로 임대사업을 할 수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설치 및 리모델링으로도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건물이며 또한 약 45평의 주인 세대도 있으니 거주 목적인 분께 안성맞춤의 매물이며 혹 거주가 아닌 투자용으로도 월근생으로 용도 변경도 가능하오니 매수에 참고 바랍니다. 다음은 매물 개요 및 상세 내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지 123평, 건평 63평, 연면적 264평입니다. 건축연도는 1997년 3월식, 용도지역은 준주거지역입니다. 도로 관계는 10m 이면도로 접해 있습니다. 승강기는 없습니다. 단 설치는 가능합니다. 주차는 자주식 법정 6대 가능합니다. 총 보증금 2억 원, 총 월수입이 약 560만원, 주인 세대 임대 시에는 월수입이 더 발생합니다. 총 매매 가격은 22억 5천입니다. 본 매물은 시세 대비 착한 가격대이며 매도인의 개인 사정상 급매로 나온 매물이오니 매수의 주인공이 되시길 바랍니다. <clears throat> 필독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매물이 마음에 드시면 절대 절대 개인적으로 건물주 만나지 마십시오. 매매 금액 무조건 절대적으로 올라갑니다. 단연간 노하우입니다. <clears throat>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두시고 최신 정보와 최신 매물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늘 고객님 편에 서서 열심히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